아, 할 일 개 많아. 여러분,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할 일이 생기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타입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해야 될 게 많다는 걸 아는 순간부터 아무것도 하기 싫은 약간 그런 병이 있음. 지금 해야 될 거 적어놓은 거 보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저 중에 단 한 개도 하고 싶지 않아. 그래서 자꾸 회피하려고 딴 게임 하고 있어. 놀고 있어. 제가 진짜 극한의 회피형 인간이라 해야 할 일 있으면 보통은 해야 할 일이 있으면 이제 미루는 게 아니라 빨리 해치우고 놀아야겠다잖아. 근데 나는 아, 해야 할 일이 많네? 안 하고 놀래. <laughs> 아, 열심히 살아야 돼. 어. 사실 제가 지금 회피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제 지인들의 영향이 크지 않나라고 이제 좀 책임 회피도 해보고. 근데 여러분들도 일하기 싫잖아요. 인정? 해야 할 일 하기 싫은 거 다 똑같잖아. 방송에 번아웃이 온 건 아닌데 그냥 나에게 주어진 모든 걸 하고 싶지 않아 병에 걸려버려서. 야, 막 방송 켜놓은 김에 하기 싫었던 밀린 일 좀 하자. 뭐야, 한 시간 삼십 분짜리 다시 보기 올렸는데 그냥 바로 올라갔네? 아, 아니구나. 내가 저거를 업로드 하겠다고 올려놓은 상태로 한 십 분 지났구나. 신기하네. 빨리 올라가네. 나 삼월 오일자 방송도 업로드하고 있고, 아, 채널도 하나 만들어야 되거든요. 네, 나 되게 투명하다. 해야 될 일 다 방송에서 말하면서 하고 있네? 그만큼 투명한 방송 얼마 없다고. 음, 음.